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좀 약간 맨날 코로나로 뭐 있네 죽네 사네 뭐 경기가 떨어지나 이런 얘기보다 그냥 제 생각을 이제 한번 또 얘기해 볼까, 이제 이런 시간도 있어야지. 맨날 무슨 뭐 뉴질랜드 뭐 박살났네 이런 얘기만 하는 것보다. 그렇죠. 예. 이럴 때일수록 저는 그래요. 그냥 음 어차피 사태는 벌어진 거야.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미래에 대한 생각, 어, 힘들지 나도 알아. 이게 뭐 좀 하지만 우리가 뭐 신경 쓰고 뭐 이런다고 해서 이게 변화되는 게 아니잖아요. 어차피 우리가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면 즐겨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좀 주의이기 때문에. 그래서 좀 그러다 보니까 좀 막 전화들도 많이 와요. 집에서 할 일들도 없으신지 그러니까 전화들도 많이 오고 상대적으로 문의가 좀 많이 오는 뭐 그런, 저도 좋습니다. 뭐 저도 뭐, 뭐 여기도 지금 베트남도 좀 외국 사람들 사람들 만나지 말라 그러고 못 만나게 그러고 여기 현지 사람들도 만나기를 되게 두려워해요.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라 그러면은 또 저는 또, 또 제가 되게 서구적으로 생긴 줄 알았더니 저 한국 사람 페이스를 해가지고 딱 보면 대번에 한국 사람인 줄 알더라고. 그래서 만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. 그래서 뭐 그런데 뭐 제가 뭐 들이댈 수도 없고 일단 그런 상황이고. 자, 일단 저는 오늘 할 주제는 이제 집값이나 모든 사회적인 집값이 떨어질 거다라고 얘기한 배경에 대해서 몇 분들이 이제 또 그 얘기가 맞느냐 아니지 않느냐 얘기해서 오셔서 한번 한 분이랑 얘기를 진지하게 하다 보니까 아, 이거 한번 영상으로 한번 제 생각을 얘기해보면 어떨까. 뭐 제가 백 퍼센트 맞진 않아요. 제가 무슨 뭐 경제학자도 아니고 뭐 한 지금 한 사 년 정도 저 공부하다, 공부를 했는지만 일반인보다 뭐 약간 좀, 그러니까 경제 공부 안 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한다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 수준이에요. 그러니까 뭐 제가 또 뭐 다 맞추고 그런 거 아니야. 예, 또 나중에 이상한 얘기 하지 말아요 또. 예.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양적 완화는 뉴질랜드 돈을 풀고 있죠. 전 세계적으로 양적 완화의 의미가 뭐냐면 경제 살리기가 뭐 완전히 아니라고 볼 수 없지만 가정의 붕괴를 막기 위한 게 가장 큽니다. 왜냐면은 지금 가정이 돈이 없으면 망가지게, 여기 망가지면 진짜 이거는 국가에서 어떻게 사-, 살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붕괴를 막는 건 그 국가가 설 수 있는, 그러니까 지금 뭐 막 미국이고 뭐 돈 찍어놓고 난리 났잖아. 왜 그랬어? 마지막 히든 카드야 이게. 이런 식으로 밀어붙여야지. 지금 돈 안 찍었다가는 그냥 날라가요. 다 날라가요. 근데 문제는 뭐냐, 돈을 찍어 가정의 붕괴란 얘기지. 가정의 붕괴가 오는데 그럼 돈을 찍어서 가정의 붕괴가 왔다. 그걸 막기 위해서 돈을 푼다. 그러면서 지금 현재 벌어지는 게 지금 재택근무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 재택근무가 되고 있고. 그럼 재택근무라는 게 연결되는 거예요. 재택근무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이동이 많이 없습니다. 그럼 유류, 기름값을 좀 많이 덜 쓰게 될 거고, 자동차 판매가 당연히 줄어들게 될 거고, 그럼 정비도 줄게 될 거고, 여러 가지 자동차의 타이어 판매도 줄고, 이 관련된 산업들이 다 떨어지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수입이 모든, 그러니까 그리고 온라인으로 비즈니스가 가면서, 온라인은 어때요? 기존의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이 샵 갔다가 저 샵 갔다가 이 샵 갔다가 다 가야 돼. 귀찮으니까 아예 사. 얼마 차이 안 나요. 사. 어떤 사람은 profit 더 남길 수 있지만 온라인은 어때요? 띡띡 일 초면은 가격 체크가 다 됩니다. 그럼 어때요? 판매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수입을, 이 profit을 적게 남기겠죠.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profit이 적어지는. 그런 사람이 적게 남기면 많이 남기면 이제 뭐 그게 좀 더 이제 뭐 예를 들어 배달비 뭐든가 이제 뭐 다 싸져야 되잖아요. 수입이 저렇게 절어 줄어들게 되고, 그러다 보면은 이 사람들이 렌트비는 지금도 현재 렌트비는 계속 내야 되는 상황이에요. 보조된 게 뭐냐, 이 보조된 게 렌트비 내고 이 렌트비가 돌아가서 거기서 파이낸스 모기지 갖고 이런 시스템인데, 근데 이 지금 주는 돈 가지고서는 보조금은요 항상 충분하지 않습니다. 보조금이라는 거, subsidy 같은 경우는 충분하게 주는 나라가 없어요. 다 그냥 저스트에서 좀 떨어지게 줍니다, 항상. 그런데 이게 지금 현재 오늘 아신다가 얘기했죠. 이런 기간 중에 임대비 못 낸다고 내쫓는 주, 주인들은 문제가 될 거다라고 하지만, 그건 그 여자가 그렇게 얘기한다는 건 저는, 그러니까 아니야. 그건 아니야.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나가지 마라? 그러면 지가 임대비 내줘? 아, 지가 무슨 뭐 파이낸스 갚아줘? 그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작이에요. 안 내면은 주인들도 파이낸스 갚아야 되는 상황. 그 사람들은 어떡하냐? 그럼 문제가 다 된단 말이에요. 건물 같은 경우 지금 온라인에서 오프라인 가면서 건물 임대 시장은 이제 거의 박살이 난다고 봐야 돼요. 예. 그러면 이미 기존에도 박살나고 있었어. 이번 코로나가 더 땡긴 거지. 코로나 전에도 시티 나가면 리즈 엄청 많이 붙어 있었어요. 리즈 엄청 많이 붙어 있고 막 그랬었는데, 이게 제가 했잖아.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게 다 앞당겨졌다고. 재택근무 이런 모든 다 앞당겨졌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 모든 것들이 대량 해고 상, 해고가 예상이 되고 모든 게 이런 사이클에 물려서 돌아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저는 볼 때 이제 집값이 하락한다. 건물값도 하락한다. 자, 제 생각은 그래요. 그것도 건물, 집값이 하락한 이유도 뭐냐면 이제 힘든 사람, 건물값이 하락한 이유, 힘든 사람들이 내가 예를 들어 뭐 이, 이억에 내놨어. 근데 급매로 이억, 일억 팔천 내놨단 말이야. 그럼 주가 돈이 제가 이억 팔천 내놨어? 그럼 나 일억 칠천오백. 그럼 제 일억 칠천, 급한 사람들이 점점 점점 조금씩 떨어뜨리게 되거든요. 이게 그 집값들이 거품에서 올라간 집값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일억에서 이억 된 사람들, 그러니까 예를 드는 거예요. 일억에서 이억 된 사람들은 일억 팔천 팔아도 이익이거든. 칠천 팔아도 이익이고. 그러니까 떨어뜨려. 근데 제일 문제는 뭐냐? 고점에서 산 사람들이 문제예요, 항상.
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제, 제 생각에, 제 생각입니다. 제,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경제 사이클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얘기를 하는 거지, 뭐 그냥 점쟁이식으로 집값 떨어져요? 이건 아니에요. 저도 이렇게 얘기는 못합니다. 전 그러니까 간단하게 제 생각을 그냥 얘기해 봤는데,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좀 솔직히 걱정이에요. 이런 게 어떻게 번질지. 이게 코로나보다는 코로나 이후가 솔직히 전 더 걱정이 됩니다. 끝나겠죠. 코로나는 언젠가는 끝나고 지금 뭐 백신 개발 난리가 쳤는데 끝나겠죠. 안 그러면 뭐 인류 이거 안 끝나면 다 끝이야. 나 이게 유튜브 찍는 의미도 없고 경제 공부할 의미도 없어. 그냥 다 끝이야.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 여러분들 뭐 제 생각을 한번 여기 담아봤는데 뭐 전문적이진 않아. 뭐 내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뭐 그냥 일반인 시선에서 바라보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또 심심하잖아요. 이때 요즘 같은 때 코로나 때문에 집에도 항상 있어야 되는데, 예, 그러니까 이런 얘기 들어가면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또 밑에다 댓글이나 뭐 카톡 주시면 또 여기서 얘기하면서 또 시간 떼고 지내는 거지 뭐 이게 뭐 집에 맨날 앉아 있어서 뭐해. 그렇잖아요. 예. 근데 전 여기 베트남은 솔직히 좀 아직까지는 집에 있지 않아도 되고 나가 댕기니까 솔직히 좋긴 좋아요. 근데 뉴질랜드에서는 전화가 좀 난리더라고. 지금 어, 집에 있기 너무 힘들다고. 예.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상황이겠지만 뭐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뉴질랜드에 대한 업데이트 정보 저도 빨리빨리 올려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만나서 웃는 그날까지 뉴질랜드 민실장은 항상 달립니다. 감사합니다.